어이, 착해라. 기다려. 기다리세요. 기다려. 아꼬 앉아. 어이, 착해라. 여기 오죠. 왔어요, 아꼬. 어이, 잘했어요. 앉아요. 이리 와. 앉아. 아꼬 앉아. 옳지. 어이, 착해라. 기다려. 기다려요. 기다려. 음. 잘했어요. 앉아. 옳지. 어이, 착해라. 어이, 착해네. 아꼬 착해요. 기다려요. 기다려요. 있어요. 오, 잘 켰어요. 앉아요. 앉아. 옳지. 어이, 착해다. 어이, 착해네. 기다려요. 안 돼요. 안 돼. 기다려. 앉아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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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착해. 노려보고 있어. 노려보고 있어. 노려보고 있죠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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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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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어이, 착해라. 잘했어요. 기다려. 잘했어. 오, 착해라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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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앉아. 옳지. 기다려. 기다려요. 기다려. 앉아. 아꼬 앉아. 옳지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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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앉아. 옳지. 기다려. 음. 앉아. 참지를 못해요. 먹는 걸 참지를 못해서 기다리지를 못해. 기다려. 어우, 착해라. 기다려. 기다려. 아꼬 기다려. 음. 오이, 착해라. 오이, 착해다. 오이, 착해다. 아꼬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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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잘했어. 아꼬 앉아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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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착해라. 앉아. 아꼬 앉아. 옳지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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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 착해라. 기다려. 기다려.
앉아. 옳지. 기다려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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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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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앉아. 옳지. 잘했어. 기다려. 응. 앉아. 앉아. 옳지. 앉아. 옳지. 기다려. 됐어. 이제 끝.